샬롬 샬롬.
샬롬 샬롬.
고린도전서 13장 세 번째 시간입니다. 사랑은 온유하며 이렇게 나와요. 온유가 원래는 아나바예요. 아나바인데 그 NIV는 아나바로 나오고 킹제임스 버전은 이렇게 헤세드로 나옵니다. 헤세드로 이제 접근해 보였는데, 헤세드라는 것은 두루미가 자기 새끼 쳐다볼 때 이렇게 목을 쑥 빼고 쳐다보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하시다가 성도고 하시다가 두루미예요. 학. 그래서 목을 쭉 빼고 쳐다보는 것처럼 이렇게 긍휼한 마음으로 쳐다보는 게 헤세드. 또 성도들도 하시다. 목을 쭉 빼고 다른 사람들을 잘 돌보는 사람들이 성도들. 그래서 은혜는 그렇게 자식 돌보듯이 하는 그런 것을 은혜라고 그러는데, 은혜의 우선 특징은 이 뭐냐면 사랑은 온유하다. 하나는 은혜스럽다는 거죠. 하나는 사랑은 은혜스럽다. 사랑은 두루미가 새끼 돌보듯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사랑의 그 특징은 뭐냐면, 그 은혜의 특징은 뭐냐면은 죄가 많은 곳에, 죄가 더한 곳에 있는 것이 헤세드라. 이게 이제 예쁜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루미가 새끼 돌보듯이 이렇게 쳐다보는 게 아니고, 죄 많은 사람한테 더 긍휼하게, 아이고 얼마나 모르면 내 자식이 저렇게 저렇게 못된 짓을 할까 하면서 죄 많은 데를 더 은혜롭게 하나님께서 돌본다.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죄를 짓고 못되게 굴어도 정말 긍휼한 마음으로 다가서는 게 그게 사랑이에요. 아우, 쟤는 정말 꼴도 보기 싫어. 그러면 안 되고, 그럴수록 가서 더 아우 기독교는 뭐 저거 저거 막 그래도 그런 사람한테 더 가까이 가서, 아, 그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무슨 나를 사랑해? 그래도 하나님은 욕을 이렇게 했는데도 사랑해. 그러면 그 죄가 더한 곳에 하나님은 더 이렇게 은혜롭게 다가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죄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 헤트가 죄라는 걸 뭐로 배웠어요? 죄, 하타, 헤트. 어? 관역에서 벗어났다 뭐 이런 거 배웠죠? 관역, 예?
그렇지.
관역에서 벗어난 것은 제 헬라에서, 헬라 쪽이고, 그거를 히브리 사전에도 쓱 갖다 옮겨놨어요. <laughs> 관역에서 벗어난. 이게 헤트라고 그러는데, 이 죄라는 것은 죄라는 것은 한마디로 그래요. 이 욕심이 때문에 그래요. 욕심 때문에. 욕심이 야고보서 1장 14절로 15절 욕심이 잉태해서 선을 알고도 행치 않는 것. 선을 알고도 행치 않는 것이 야고보서 4장이죠. 야고보서가 이게 그 죄에 대해서 잘 써놨어요. 그러니까 야고보서 1장 14절로 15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졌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사망에까지 이르는 건데 욕심이 잉태해서 선을 알고도 행치 않는 것이 죄라고 했어요. 죄, 하천, 뭐 방향을 무슨 뭐 과녁을 잘못 맞추다. 뭐 뜻이야 좋죠. 그렇지만 성경에 그렇게 안 나왔어. 성경에서는 죄 그러면은 저기요 죄도 모르고 악도 모르겠어요. 도대체 헷갈려요. 그냥 악은 뭐라 했어요? 악은 라, 어? 악은 선을 깨는 건데 성경 선을 깨는 쉽게 말하면 선과 악을 얘기할 땐 그렇게 하고 원래 악이라는 것은 말이에요.
선을 깨뜨리는 것.
악은 이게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악이라고 성경에 딱 써있어. 신명기 31장 18절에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신명기 31장. 악 그러면 무조건 다른 신이야. 알겠죠?
네.
악 그럼 뭐예요? 다른 신. 구원 안 되는 것은 다른 신 섬길 때 구원 안 된다고 써있어. 사사기 10장 13절에. 구원 다 받을 것 같으죠? 다른 신 섬기면은 구원 안 된다고 사사기 13장에 14절에. 다른 신이 그렇게 싫어해. 그러니까 다른 신 때문에 좀 이상하게 되는 것은 구원. 다른 신 때문에 좀 이상하게 되는 것은 악. 그거 생각하면 돼. 악과 구원 비슷한 점이 뭐냐면 다른 신을 섬기면 구원이 안 돼. 다른 신을 섬기면 악이야. 그 잊어먹지 마. 그게 컨셉이에요. 그 다음에 죄는 뭐예요? 욕심이 잉태한 게 죄야. 욕심이. 죄랑 악이랑 완전히 헷갈리면 안 돼. 죄가 뭐예요? 욕심이 잉태해서 선을 알고 행치 않는 것이 그게 죄고, 악은 다른 신을 섬기면 무조건 악이야. 선을 깨뜨린. 알겠죠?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죄가 뭔지도 모르고 악이 뭔지도 몰라. 구원 못 받는 것은 다른 신을 섬기면 구원 못 받아. <laughs> 외웠지 이제? 그러니까 은혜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지만 여러분도 은혜를 베풀려면 죄를 많이 진 사람, 욕심 부려가지고 선을 알고도 행치 않는 사람한테도 다가가서 두루미가 새끼 돌보시 목을 쭉 빼고 요거 먹어 저거 먹어 예쁘다 그렇게 해야지 사랑이 돼요. 힘들죠? 그렇게 해야지 전도가 되는 거예요. 응. 그렇게 돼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사랑의 은혜, 사랑은 은혜다, 사랑은 온유하다 그러면서 은혜의 종류가 있는데, 약한 것들에 강해지는 거, 구원받는 거, 영생으로 하는 거 다 은혜랍니다. 다 은혜야. 하나님의 은혜요. 영원으로 영생으로 가는 거, 구원받는 거, 약한 것들에 강함, 당연히 은혜죠. 당연히 은혜지. 하나님의 인자하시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의 온유하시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의 온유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의 약한 것들에 강함을 주시고 구원하시고 영생으로 가죠. 근데 약한 것들의 강함은 여러분 잘 아세요? 게부라. 이것은 뭐냐면 이런 빨간 것들은 참조하세요. 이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바울 사도 얘기야. 그 사람도 그냥 아파가지고, 그 사도님도 아파가지고 그냥 세 번이나 그랬잖아요. 나 좀 고쳐주실래? 아이고, 야, 너 이미 받았느니라.
네.
어? 이미 받았고. 그러면서 내가 그러니까 안 들어줬어 하나님이. 그랬더니 나중에 깨우쳐가지고, 너가 약한 것을 통해서 강하게 하기 위한 거야. 그랬더니 알아들었어. 그게 하나님의 은혜야지. 그게 하나님의. 그래서 만약에 약한 것이 있는 사람, 아, 나 병이 왜 안 나는 거야? 기대해도 약한 것을 통해서 강하게 해주시려고 그래서 바울 사도님 세 번이나 그랬는데 안 들어줘서 하나님이. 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너가 좀 약한데 더 강하게 해주려고 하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에베소 13장 6절 같은 건 그냥 왜 써놨냐면은 에베소 13장 6절 같은 걸 보면은 속사람을 강하게 한다는, 속사람. 여기 약한 것들을 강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속사람을 강하게. 속사람을 강하게 하는 것이 에베소 13장 6절 것처럼 이것을 보조하는 것들을 빨리.
에베소서 13장이 없는데요?
에베소 13장 6절? 에베소 잘못 썼나?
어디요? 6장까지밖에 없는데.
에베소 3장 16절. 내가 지우고 다시 쓰느라고. 에베소 3장 16절에 보면, 에베소 3장 16절에 보면, 잘, 그런 거 잘 보고 가르쳐 주세요.
네.
속사람을 강건케 하기 위해서는 거예요. 속사람을. 속사람이 강건케 돼야 돼. 속사람이 강건케. 그러니까 속사람이 약한 거지, 우리가. 거죽은 멀쩡해도 속사람이 약한 거지. 어쨌든 이런 걸 빨간 건 이걸 이제 짚어드리고, 구원은 하는 걸 은혜. 구원이 안 되는 걸 뭐라 그랬어요, 아까? 구원 안 되는 사람.
우상.
어?
다른 신.
다른 신성교. 하나님의 우상성경 진짜 싫어해. 진짜 싫어해. 그 다음에 영생으로 가는 거예요. 영생, 저기 로마서 5장 21절 보시고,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면은, 부활을 해 영생까지. 부활해야죠. 일단 죽었잖아, 사람이. 죽잖아요. 바로 우리가 엘리야나 뭐 이러지 않잖아. 에녹이나 이렇지 않잖아요. 죽잖아. 그 다음에 나중에 때가 되면 부활을 해요. 예수님 오시면은. 그렇죠? 응? 예수님 오시면 부활하잖아. 죽은 사람들이. 그래서 영생으로 갈 때는 우리는 부활까지 합니다. 그런 걸 믿으셔야 돼. 저는 믿어요. 당연히 믿어. 성경을 안 믿어 뭘 믿어? 응? 그래서 그런 게 다 은혜야. 그게 다 온유 속에 들어가. 온유라고 표현했지만 아나바 온유라고 했지만 킹제임스 버전은 헤세드로 나와서 헤세드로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사랑은 어떻다고요? 죄 지은 사람들한테 죄가 뭐라 그랬어요? 욕심이 많은 사람한테도 다가서는 게 사랑이야. 알겠죠? 욕심이 많은 사람은 욕심이 익돼가지고 사망까지 이르는데 그래도 가가지고 부활해야 돼. 사망하는데 영벌로 가지 말고 부활해야 된다는 걸 그 사람들은 안 믿어. 그래 잘 해서 항상 다 가까이 가면은 그게 이제 부분적으로 보이던 것이 온전히 보일 때 그 사람이 이제 전도가 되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고린도서 13장은 정말 정말 사랑은 어려운 건데 면책하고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지만 그 중에 하나는 온유하는 게 있다. 그거는 두루미가 새끼 돌보듯이 죄 많은 그냥 욕심 많은 사람한테도 다가가서 두루미가 새끼 돌보듯이 목을 쑥 빼고 먹이를 주는 것이 사랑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샬롬.